종목은 이루온이고요. 매수가가 이천구백오십 원에 비중 칠 퍼센트, 애플페이 관련주로 매수를 했습니다. 전고점까지 봐도 될까요? 라는 질문을 보내주셨습니다. 자, 이루온이 또 애플페이 관련주로 움직이는 대표적인 종목 중에 하나인데 오늘은 종가 이천육백칠십오 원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이제 살짝 손실 중이시고요. 이제 애플페이가 이번 달 이십일 일쯤에 서비스가 시작이 될 것으로 보인다고 하는데 어, 이십일 일이면 다음 주입니다. 그러면은 그 관련주들이 그 전에 한 번 더 움직임이 나오게 될지 아니면 그 뒤에 소멸을 해버리게 될지 이게 또 중요할 것 같은데 어떻게 봐야 될까요, 전문가님?
네. 네, 아, 말씀하신 대로 정말 일정과 관련해서 지금은 주목해 봐야 될 만한 시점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음. 음. 네.
특히 이로운은 이 애플페이 관련해서 정말 작년에도 많은 움직임이 나타났었고 그런 만큼 일정 이후에 재료 소멸 가능성이 높은데요. 근데 다행히도 이분 같은 경우에는 비중이 적은 편이기도 하고 낙폭 자체가 그리 크지는 않아서 충분히 대응 가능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이로운 같은 경우에는 일단은 어, 애플페이가 이십일 일에 국내에 출시가 될 걸로 보이고 있어서 이 일정과 관련해서 먼저 주목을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 그 이후에 어, 재료 소멸로 인해서 조정을 받았을 때 그때 추가 매수 타점이라던가 혹은 홀딩을 하면서 기존 매수가 부분까지도 손실 없이 가져갈 수 있는 전략을 제시를 해드리고 싶은데요. 이로운은요, 애플페이 관련해서 뿐만 아니라 파이브지와 관련해서도 움직이는 종목입니다. 근데 최근에 호재성 이슈가 한 가지 있었는데 이 케이티가 케이티와 함께 이 핵심 파이브 특화망의 핵심 기술을 담은 장비 개발에 성공했다, 이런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그래서 파이브지 관련된 모멘텀도 주목을 해보시는 게 좋겠다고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차트 보면서 가격 전략 제시를 해드리고 싶은데요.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중장기 이평선을 돌파를 했다가 시장 조정으로 인해서 다시 이탈을 했어요.
네.
그러다가 이 구간을 재돌파 시도를 하고 있는데 만약에 지금 시점에서 이 백이십일 선과 육십일 선을 회복을 한다면은 어, 추가 매수를 하지 않고서 어, 이끌어 갈 수 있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요. 전고점까지 갈 수 있냐라고 질문해 주셨는데 일단은 지금 관점에서는 어, 충분히 추세가 살아난다면 전고점 부분까지는 저는 가능하다고 보고 있습니다. 대략 한 삼천오백 원 부근대인데요. 그래서 이탈하지 않고서 회복을 한다면은 삼천오백 원 부근까지 들고, 아, 삼천, 아, 삼천삼백 원 부근까지 들고 가시는 게 좋겠다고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고요.
음. 네.
만약에 이 일정이 다가왔는데도 이 중장기 이평선을 돌파하지 않고서 밀리게 된다면은 전저점 부근이죠.
이천삼백 원 구간대, 그 구간까지 내려왔을 때 추가 매수 타점을 잡고 기존 매수가를 목표가로 잡고서 대응을 하시는 게 좋겠다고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무래도 그 일정과 관련된 매매는요, 일정 전후에 따라서 움직임을 계속해서 파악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분 같은 경우에는 다음 주에 있을 애플페이 국내 출시 일정을 꼭 확인을 하셨으면 좋겠고, 특히 이 주가가 움직이지 않고서 그냥 일정이 지나가 버린다면은 애플페이 이용자 수, 이런 실질적인 부분들, 실질적인 어, 실적 개선이라던가 혹은 성장에 대한 부분들도 함께 확인을 하신다면은 어, 대응하는데 조금 더 쉽다, 이 점까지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네. 음. 네, 또 애플페이 관련주로서 앞으로 대응 방향에 대해서 자세하게 설명해 드렸고요. 만약 이천삼백 원까지 내려오게 된다면 또 추가 매수도 가능하다는 부분 함께 참고해 보시면 좋겠습니다.